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사랑이신 주님, 우리를 극진히 사랑하시어 우리를 위한 구원의 신비를 시작하셨으니 시작하신 그 일을 멈추지 마시고 우리를 끝까지 이끄시어 우리가 주님의 길을 바르게 걸어가게 하소서.
오늘 성경 말씀은 다니엘 9장 4절에서 9절입니다. 위대하시고 두려우신 주님, 당신을 사랑하며 당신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에게 언약과 인자를 베푸시는 주님, 우리가 죄를 짓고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악한 일을 저지르며 반역하며 당신의 계명과 명령을 떠나서 살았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종 예언자들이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의 왕과 지도자와 조상과 모든 백성에게 말하는 것을 듣지 않았습니다. 주님, 당신께서는 언제나 의로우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처럼 낯뜨거운 수치를 당합니다. 그들이 당신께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용서하여 주셨으나 우리는 당신께 반역하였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공의로우신 주님, 당신은 의로운 삶을 사셨습니다. 당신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죄인에게 긍휼을 베푸신 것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때문임을 압니다. 주님, 제가 무엇이라고 당신의 사랑과 보호와 자비를 기대합니까? 제가 무엇이기에 당신의 마음과 집과 나라에 저의 자리를 마련해 주셨습니까? 주님, 제가 무엇이라고 당신의 용서와 우정과 포용을 기대합니까? 그런데도 저는 그것을 기다리고 기대하고 의지하기까지 합니다. 제가 잘해서가 아니라 오로지 당신의 크신 긍휼 때문입니다. 당신은 우리를 위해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저의 삶이 당신의 삶과 하나 되게 당신의 사랑을 본받을 수 있게 도와주소서. 아멘. 헨리 나우웬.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과 묵상의 글을 기억하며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지극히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성부여, 우리는 주님과 우리 서로에게 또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생각과 말과 행실로 저지른 죄와 해야 할 의무를 소홀히 한 죄를 고백하나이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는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지 않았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았으며 남을 용서하지 못했나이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는 서로 섬기라 하신 주님의 명령에 무관심하였고 그리스도의 뜻에 진실하지 못했나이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는 불충하고 교만하고 위선적이었으며 참을성이 없었고 자신의 욕망대로 살며 사리사욕을 채우기에 급급했나이다. 주여, 우리의 잘못을 고백하나이다. 우리는 세상 안락과 평안만을 위해 살았고 일상생활에서 정직하지 못했으며 기도와 예배를 게을리하고 마음속에 믿음을 세우는 일에 소홀히 했나이다. 주여, 우리의 잘못을 고백하나이다. 주여, 회개하오니 우리는 이웃에게 자비심이 없었고 편견을 가지고 생각이 다른 이들을 경멸했나이다. 주여, 우리의 회개를 받아주소서. 우리가 이웃의 궁핍과 고통을 돌보지 않았으며 불의와 폭력에 무관심하고 주님의 창조물을 훼손하고 낭비하여 후손들을 배려하지 않았나이다. 주여, 우리의 회개를 받아주소서. 주여, 진노하심을 거두시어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구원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서 이루어져 주님의 영광이 이 세상에 드러나게 하소서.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수난을 통하여 우리가 주님을 믿는 모든 이들과 함께 부활의 영광과 기쁨에 참여하게 하소서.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전능하신 주님, 주께서는 진실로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모든 이들을 용서하시나이다. 이제 우리가 진실로 회개하며 성령 받기를 간구하오니 우리의 모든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의 삶을 정결하고 거룩하게 하시어 마지막 날에 영원한 기쁨에 참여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성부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하게 하소서. 아멘.